안녕하세요. 사먹는 박대리입니다.
오늘 뭐 먹어요?
아, 오늘 여기서 이제 갈비나 그냥 먹자. 비 오는데.
아, 그래요? 근데 여기 더 유명한 거 있던데?
뭐요, 뭐요?
라면 볶음밥.
라면 볶음밥. 아, 그거 집에서 드세요.
근데 여기 되게 유명하대요.
아, 꼭 먹어야겠어요?
네. 여기 근처라는데? 따라오세요.
아, 네, 알겠어요. 그래서 가봤습니다. 이곳은 서울시 중구 을지로 6가에 위치한 커라식품입니다. 제 머리카락이 쑥쑥 커라, 월급 앞자리가 쑥쑥 커라, 뭐 이런 뜻인 줄 알았는데 커피와 라면 앞글자를 따서 커라식품이라고 합니다. 요즘 유튜브, 인스타그램에서 아주 핫한 식품점이라고 하는데요. 가게 내부는 생각보다 훨씬 아담했습니다. 대략 2평 정도 될 것 같고 라면과 담배, 그리고 각종 식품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테이블도 단 하나였는데요. 사장 누님께서는 근처에서 자재를 판매하시며 이곳에 라면을 시켜 드시다가 원래 주인 할머니가 편찮으셔서 TV 프로그램 어쩌다 사장처럼 급하게 이 일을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메뉴판입니다. 지금도 홀로 운영하시며 라면 배달을 많이 하고 계시다고 하셨는데요. 그래서인지 대세가 된 컵라면 볶음밥은 메뉴판이 없었습니다. 여쭤보니 컵라면 작은 컵 아무거나 고르면 해주신다고 하셨는데요. 추천을 부탁드리니 진짬뽕과 새우탕을 골라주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바로 조리를 해주시는데요. 누님께서 메뉴를 추가하고 싶은데 요리를 잘 못해서 어디서 보시고 추가한 메뉴라는 설명과 간단하다고 맛있으면 집에서 해먹으라고 친절하게 알려주셨습니다. 먼저 4,000원짜리 새우탕 볶음밥을 내어주셨습니다. 밥과 면이 섞여 라면 컵에 가득 차 있었는데요. 라면으로 볶음밥을 만들 생각은 누가 한 것인지 참 기발한 것 같습니다. 라면 스프에 후레이크까지 들어있으니 색도 꽤 그럴싸한 것이 괜찮아 보였습니다. 먹자마자 그냥 웃음이 먼저 나왔습니다. 어느 정도 새우탕에 예상했던 맛인데 그대로 적중한 느낌입니다. 볶으라이스 새우맛 같은 느낌? 새우탕 특유의 비릿한 향과 짭조름한 감칠맛으로 생각보다 먹을만해서 재밌었습니다. 맵찔인 제가 먹기에도 맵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고 기대 이상으로 꼬들꼬들하게 잘 볶아내셨더라고요. 요리 못하신다고 하셨는데 잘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앞에 직장 동료는 엄청 맛있다고 잘 잡수시더라고요. 곧이어 나온 4,000원에 직장 동료가 추가로 뭘 더 시킨 것 같은 진짬뽕 볶음밥이 나왔습니다. 진짜 진짬뽕 특유의 조금 인공적인 조미 향유 냄새가 나더라고요.
먹어보니 새우탕 볶음밥보다 훨씬 맵고 더 자극적인 맛인데 뭔가 감칠맛도 부족하고 조미 향유 냄새가 너무 거슬리더라고요. 그렇지만 얘는 계란이랑 밀가루 비율이 아주 높은 듯한 소시지가 추가되어 있어서 또 괜찮더라고요. 총평을 하자면 아이디어가 가져온 상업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컵라면 볶음밥이 저기 어디서만 나오는 구하기 힘든 식재료로 몇 개월 숙성을 시켜서 대단한 조리 과정을 거친 음식은 아니지만 대단한 아이디어라는 생각은 듭니다. 요즘 캠핑을 자주 다니는데 가서 만들어서 술안주로 밥 한 톨씩 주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는 계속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대리였습니다.